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리고 태어난 이후에는 얼마나 또 기쁩니까? 그러니까 성도들도 교회에 나와서 예수를 믿어서 거듭나서 거듭난 자로서 살고자 할 때 이 과정을 동일하게 경험합니다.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는 굉장히 기뻐요. 그런데 좀 믿다 보면 고통스럽습니다. 왜요? 거듭나는 과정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기가 살아온 인생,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 내가 사랑했던 것들, 내가 좋아했던 것들이 어쩌면 하나님과 안 맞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버려야 될 때가 와요. 고통스럽죠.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체면, 내가 그렇게 애통하면서 고통하면서 발버둥 치면서 살아왔던 인생을 송두리째 부정하고 그것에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때가 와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교회에 와서 상처받은 마음, 애로운 마음, 고통스러운 인생을 위로받고자 하는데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는 좋지만 정말 예수를 믿어서 거듭나고자 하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놔야 될 때가 와요. 자기의 목숨까지, 자기가 사랑하는 자녀까지. 그것이 보통 일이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떤 성도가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책망을 했는데 마음이 좀 이렇게 삐졌어요. 목사님도 싫었겠죠. 교회도 좀 싫고. 그런데 그 성도의 마음에, 그래 내가 내 마음이 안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는 드려야지, 이런 마음으로 왔다는 거예요. 와서 별로 목사님의 설교도 마음에 안 들고 또 그랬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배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가 잘못 생각했던 것이 깨달아졌는지 마음이 이렇게 풀어졌다는 거예요. 가장 작은 예지요. 그러한 수많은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듭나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거듭나면 온 세상이 천하가 내 발밑에 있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무것도 거칠 것이 없게 됩니다. 두려운 것이 사라지고 근심, 걱정, 염려가 사라지고 모든 인생에 대해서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할렐루야.
아멘.
주님과 동행하는 만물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권세를 알고 힘있고 그것을 기뻐하게 됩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 거듭난 줄로 아는데 이 거듭난 과정을 이해하고 또 그것을 믿어서 그런 영광 가운데 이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그 한 사람, 정말로 내가 거듭나기를 원하느냐, 그리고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기를 원하느냐, 그걸 지금 원하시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수천 명, 수만 명, 수십 명 있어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의 사람, 그걸 원하십니다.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인간도 영과 혼과 몸으로 지어졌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로 계시면서 한 몸을 이루시고 한 마음을 이루시고 한 인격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해요. 한 하나님이세요. 그러면서도 세 분의 하나님처럼 서로 의논하시고 서로 함께 이렇게 결정하시고 또 서로 기도하시고 서로 대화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고 아버지도 예수님께 말씀하시고 성령님도 예수 이름으로 오셔서 예수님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성령께서 아버지께 기도하시고 그러면서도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에요.
아멘.
참 어렵죠. 그런 것처럼 인간도 똑같아요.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는데 영도 혼에게 말하고 혼도 영에게 말하며 몸도 혼에게 말하고 몸도 영에게 말하고. 하지만 영과 혼과 몸이 하나예요. 바로 나예요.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신이 그 영에, 인간의 영에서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마비돼요. 그래서 인간의 뇌에 이 무한한 잠재력이 인간의 뇌에 있는데 이 뇌에 뭐 90% 이상이 다 쓰지를 못해요. 인간이. 만약에 이걸 다 쓰게 된다면 신의 능력과 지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의 마지막 타겟이 어디냐? 인간의 뇌예요. 이거는 뭐 슈퍼 양자 컴퓨터 이상이에요. 인간의 뇌라고 하는 것은. 신의 형상과 그 신의 능력을 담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만 생각하면은 그것이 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나는 아니에요. 인간은 영과 혼과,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 이사야서에 보면은 내가 지은 영과, 이사야서 57장 16절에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혼으로 지으셨는데 혼 안에 영도 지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진흙의 몸으로 지으셨어요. 그래서 인간을 말할 때 영과 혼과 몸으로 지어졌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사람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여기를 보세요. 잘 들으셔야 돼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떨어진 씨가 있고 마귀로부터 떨어진 씨가 있어요. 그것이 영혼이에요. 인간의 영혼. 그러니까 인간의 영혼을 말할 때 대부분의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지어졌을 때 몸이고 그 영과 혼이 인간의 영혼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서 많은 사람이 혼돈하는 거예요. 영과 혼과 몸은 겉사람으로서 하나의 그릇이에요. 그리고 그 겉사람 안에 속사람이 있는데 이 속사람이 진정한 인간의 내면적인 존재, 영혼이에요. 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져서 자랐으면은 분명히 인간의 영혼 몸과 하나가 돼서 성장했어요. 사람처럼 성장했어요. 인간의 육체 안에서. 그 영혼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요. 예수를 믿어서 거듭난. 근데 마귀로부터 떨어진 씨가 사람의 육체 안에서 사람처럼 성장했어요. 그러면 그 영혼은 뭐라고 그래요? 마귀라고 그래요. 그것을 성경에서 이제 제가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이거는 예수님을 거역하고 대적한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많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어떻게 사람이 마귀로부터 날 수가 있냐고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마귀의 뜻대로 사람을 죽이고 나를 죽이려 하고 해치려 하는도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죠. 이 인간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합니다. 그것은 이 사람의 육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영과 혼과 몸으로 이 만들어진 사람의 이 사람, 겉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속사람, 그 인격체, 그 인격체가 마귀로부터 난 마귀의 씨로 된 인격이냐, 하나님의 말씀의 씨로 된 하나님의 자녀의 인격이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주인이 좋은 씨를 뿌린 것 같으니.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밤중에 원수, 마귀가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밭은 사람의 육체의 마음을 말해요. 육체의 겉사람. 거기에 하나님은 좋은 씨를 뿌렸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런데 밤중에 마귀도 가라지를 뿌렸어요. 그래서 사람 안에 두 존재의 영혼이 존재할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을 살펴봐요. 좋은 마음도 있지만 나쁜 마음도 있죠. 좋은 말도 있지만 나쁜 말도 여러분 속에 있어요. 그러면은 좋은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의 씨로 태어난 말이에요. 사랑하고 회개하고 감사하고 용서하고 지혜롭고 총명있고. 그런데 마귀로부터의 이 본질은 거역하고 반역하고 교만하고 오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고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이 인격은 마귀로부터 온 가라지, 마귀의 씨로 된 인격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거듭나기 전에는 사람은 사람인데 사람 안에 그 영혼이 마귀와 구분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염됐다 그래요. 타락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타락한 인간은 본질적으로 마귀와 같습니다. 그 부분을 성경에서 어떻게 기록됐냐면 에베소서 2장 1절 6절에 그는 너희 허물과 죽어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타락한 인간이죠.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마귀를 따랐다는 거죠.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본질에서 마귀와 같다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 그러나 보통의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아, 난 좀 착하지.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인간의 이 무의식 안에 들어가 보면 인류의 모든 죄가 다 있어요. 죄성. 그래서 사람은 사람 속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깊은 속에도 아직 회개치 않은 죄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죄는 마귀와 본질상 같아요. 그런 자기 자신을 깊이 깨닫고 회개하는 게 거듭나는 과정. 자기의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 회개가 없이는 예수를 믿는다는 게 거짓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5장 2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 그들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거짓말이에요. 인간은 거대한 광대한 의식과 무의식의 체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 속에서 내가 예수를 믿어 하지만은 그 무의식에서는 어떤 것을 두려워하거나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모순된 인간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타락한 인간이 자기의 어떤 이 마귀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고 결국은 영원한 불못에 떨어질 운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의 씨로 태어났지만은 마귀에 오염되고 죄에 오염돼서 타락한 인간이, 그 인간의 영혼이 이제 빛이 이렇게 쫙 비춥니다. 복음이 들려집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러면은 마귀와 내가 분리가 돼요. 구별이 돼요. 아, 내가 왜 이러지? 나는 저런 언행을 하고 싶지 않은데 내 속에서 분노와 미움이 막 시기와 살인이 일어나. 이것이 옳지 않다는 걸 알아. 근데 내 속에서 나도 모르게 나를 이끌고 가는 어떤 그런 죄의 그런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몸부림치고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와 같이 죄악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단 말입니다. 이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멸시천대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셨단 말입니다. 그는 주님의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런 복음을 들으면서 인간의 내면에 격동이 일어나요. 큰 거대한 태풍이 일어나요. 성령의 바람이 임하면서 견딜 수 없게 해요, 인간으로서. 내가 이렇게 큰 죄인이었는가를 전에는 몰랐어요. 내가 옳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큰 사고를 당했다든지 몸이 아프다든지 또 어떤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은혜가 임하면서 인간의 이 내면에 거대한 이 소용돌이가 일어나요. 깊은 바다를 이렇게 회오리치는 태풍처럼 하나님의 성령에서 깊은 회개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주의 죽으심을 이해하고 장사되심과 부활하심을 이제 이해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의 능력에 의해서 인간의 영혼이 새로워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귀에게 속한 악한 것들, 죄악들 다 회개하면서 눈물 콧물 쏟으면서 다 제거되죠. 그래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예수를 믿는 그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에 의해서 다 마귀로부터 오는 것은 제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예수의 죽으심으로 내가 죽었고 나는 함께 장사됐고 예수의 부활과 함께 나는 함께 살았고 함께 하늘에 올려졌고 함께 앉혀졌고 이런 말씀을 믿으면서 그 믿음과 함께 이 새로운 영혼, 새로운 내가 이 육체 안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게 거듭난 나예요.
아멘.
그런데 보세요. 누구나 예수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거듭나게 됩니다. 그게 나예요. 새로운 나예요. 그런데 당신 몇 살이야 하면은 어때요? 금방 이 육체의 나로 돌아가 버려요. 당신 고향이 어디야? 그러면 금방 육체로 태어난 나로 돌아가 버려요. 당신의 아버지가 누구야? 그럼 하나님의 내 아버지야 되는데, 왜냐하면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너의 아버지가 누구야? 그러면은 금방 육신의 부모가 내 부모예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너의 혈액형이 뭐야? 그러면은 예수님의 피로 내가 피를 먹고 마심으로 물과 성령에서 거듭났기 때문에 내 혈액형은 예수님의 혈액형인 것 같겠지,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나는 뭐 A형인가 B형인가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이 원하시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의를 구하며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을 내가 찾으면 이 성을 용서하리라. 예수를 믿어서 거듭나서, 거듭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만 돼요. 그걸 간절히 원해야 돼요. 근데 거듭나기를 원하지 않아. 첫째, 조금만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책망하고 그러면은 삐져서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도 수두룩하고 자기의 고집을 안 버리려고 해요. 내가 자기가 옳다는 거야. 거듭나기를 원하지 않아. 그럼 어떻게 거듭나요? 그리고 둘째로 거듭났다고 믿어. 믿었으면 거듭난 자로 살아야 되는데 안 살아. 죽은 육신의 옛사람이, 거듭난 자는 옛사람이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죽음이 내 죽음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거듭난 자는, 예수를 믿은 자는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다시 태어난 영혼이 나예요. 그런데 육신으로 태어난 죽은 옛사람, 못 박혀 죽어버린 육신의 생애를 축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듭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거듭난 자로 살 수 있겠어요? 못 살아요. 살 수 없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떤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정말로 여러분이 거듭난 자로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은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영광의 주님을 믿어서 그 주님 안에 서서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 아니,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좋아요? 사람의 아들이 좋아요? <laughs> 그 육신의 세계, 그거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더라고요. 내가 수많은 사람과 대화하고 이렇게 복음을 전했지만 가지각색의 이유를 대서 육신의 것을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 죽은 관계, 십자가에 못 박혀 버린 것들, 그런 것들을 벗어버려야 되는데 벗어버리려고 애를 써도 안 되는데 그것이 속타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거듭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거듭난 자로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이 그 마음을 간절하게 가졌다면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에요.
아멘.
다른 사람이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산다고 그래서 똑같이 살지 마세요. 여러분이 믿은 대로 사세요.
아멘.
여러분, 예수를 믿었으면 예수의 죽음과 함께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육신의 옛사람은 못 박혀 죽어버렸어요.
아멘.
그 죽은 옛사람을 벗어버리세요. 다 버리세요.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은 다시 태어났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과 온전히 한 마음으로 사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 그 영광, 그것을 소망하면서 사세요. 그 하늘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경에 <clears throat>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거 속사람이 하신 말씀이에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아멘.
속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겉사람도 속사람의 영향을 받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속사람에게 주신 말씀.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진실로 우리는 말씀의 씨로 태어나서 말씀과 성령을 먹고 마심으로 성장하고 영생을 가진 신들이라 불립니다. 여러분은 속사람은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아멘.
신의 아들들이에요. 신의 성품과 인격을 가진 자예요. 그러므로 사람처럼 생각하고 사람처럼 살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예요.
아멘.
거듭난 속사람으로서 생각하려고 애를 쓰고 그 생각한 대로 살려고 말을 해보세요. 만약에 예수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오염되고 타락한 마귀의 말에 의해서 속사람의 영혼이 완전히 지배를 당해요. 그래서 육체가 죽은 이후에 그 영혼은 영원한 지옥 불 속에 지옥의 심판을 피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은 대로 거듭나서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 신길교회를 허락하시고 사랑하는 양떼를 허락하셔서 오늘날 이와 같이 다 예수를 믿어 거듭나서 거듭난 자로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육체는 사람과 같으나 그의 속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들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가운데 성령의 인도를 받고 예수님의 그 영광과 권세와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의 마귀를 대적하며 세상과 죄와 마귀에 대하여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